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학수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긴 장마가 끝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제 날이 하늘이 개면서 또 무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연천 지방이나 뭐 그 북쪽으로 비가 많이 왔다 그러죠. 자, 우리가 지금 기적 일 급 교재 십삼 권 마지막 십삼 권 하고 있습니다. 사백육십일 강 칠백십육 페이지. 에, 부수, 아, 기타를 보고 있죠? 기타. 숫자와 부호나 기호. 예외 없는 법칙 없다 그랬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아, 육하고 팔 보셨고, 오늘은 이제 구를 보시죠. 구. 아홉 구자죠. 모양은 그 이게 새을이랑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부수가 이게 새을입니다. 아홉 구가 부수를 찾을 때 새을에 가서 찾아야 돼요. 연관은 없겠죠? 예, 모르죠. 뭐 이게 이제 새을 모양을 하고 있으니까 예, 새가 기어가는 모습에서 어, 숫자 구가 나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하여튼 뭐 지금 정확한 그 옛날 글자들이 없고 유래 과정이 없기 때문에 알 수는 없어요. 그런 것보다는 현재 이 글자가 아무튼 아홉 구다. 더 중요한 것은 아홉이라는 숫자에 들어있는 예, 아홉. 보통 일에서부터 열까지 셀 때 이 구가 마지막 십진법에서 마지막 숫자죠. 예. 화토 치실 때 여러분들, 예, 화토 치실 때 <laughs> 가장 끝발 좋은 게 뭐예요? 예, 구지요, 구. 물론 뭐, 에, 뭐라 그럽니까? 십자리가, 십자리 들어있는 거를. 아무튼 이 구자가 굉장히 이 높은 수입니다. 그래서 한자의 아홉에는 끝까지, 예, 이런 뜻이 들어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궁구할 구자, 이 궁구할 구자는 이 굴혈자죠. 아홉 구자죠. 굴을 몇 번 팠어요? 아홉 번. 끝까지 판 거죠. 연구라는 것은 대충 하다 마는 게 아니고 끝을 보는 거죠. 예, 연구할 때 구자입니다. 궁구할 구자입니다. 대충 한두 번 하다 그만두는 게 아니고 끝까지 파고드는 거예요. 요 끝까지죠. 자, 그러면은 그 새가 나무에 앉은 모습이 모일 집자죠. 뭘 집회할 때. 자, 그러면 새가 나무에 몇 마리 앉았어요?
아홉 마리. 그러니까 모든 종류의 새들이 다 앉은 거예요. 예? 그러죠? 그래서 잡종, 섞을, 섞일 잡자죠. 혼잡하다. 잡종, 뭐 잡곡 할 때 섞을 잡, 섞일 잡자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그 이 나무 위에 아홉이 있고 똑같은 글자인데 여기는 세추가 오른쪽에 있고 물수가 이렇게 왼쪽에 있으면 뭡니까? 나무에서 딴 그 이 이파리, 꽃 이런 것들을 이제 염료, 염색의 재료로 사용해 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염료를 만들었어요. 그런 것들로 나무에서 난 어떤 풀이나 뭐 예, 꽃이나 이런 걸 이 염료를 만들었어요. 거기에다가 몇 번 집어넣어요? 물들이려면? 보통 염색할 때 천연 염색할 때 보시면 한 번 어떤 천연 염료에 어떤 천을 넣어서 바로 물들인 게 아니죠. 여러 번 반복합니다. 몇 번이요? 아홉 번. 끝까지 물들일 때까지. 예. 그래서 이 물들일 염자입니다. 물들염, 물들일 염자입니다. 염색, 오염, 전염, 염색체, 무염시대 할 때 물들염, 물들일 염자. 자, 수레가 몇 번 지나가요? 여러분들 그 산길이 있죠. 산에 가면 사람이 거의 안 사는 산에 가면 산길이 나 있어요. 산길이. 이 산길이라는 것도 이 사람이 여기에 엄청나게 왕래를 했기 때문에 밟아줬기 때문에 다져지고 풀이 안 자라서 산길이 생긴 거잖아요. 사람이 거의 안 다니면 금방 여기 풀이 나서 길이 없어집니다. 근데 계속해서 밟아주면 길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수레가 지나간 이 자리, 수레가 자주 지나가면 그 지나간 자리는 바퀴 지나간 자리에는 풀이 안 나겠죠. 그게 이제 뭐예요? 길이 되는 거예요. 수레가 몇 번 지나갔어요? 아홉 번. 바퀴 자국 괴자, 길 괴자입니다. 그래서 궤도, 관계, 궤적, 협궤 이런 말이 거기서 생긴 것이죠. 수레가 몇 번 지나갔어요? 아홉 번. 길이 생긴 거예요. 바퀴 자국, 괴자, 길 괴자입니다. 여러분 그 다섯 오자에 사람이 들어가는 글자가 있었죠? 아홉 구자, 이거는 이제 대오 오자죠. 군인들이 다섯 명 적어도 어떤 어, 열을 지어 가지고 한두 명이 아니라 일정한 숫자의 군인들이 열을 지어서 걸어가는 모습, 대오를 이룬다 그러잖아요. 대오 오자인데 요거는 뭐예요? 구자는?
에, 원수구자입니다. 이 구가 끝까지 아니죠. 끝까지. 끝까지 쳐다보기 싫은 사람? 아무리 생각해도 보기 싫은 사람? 원수구자입니다. 그렇죠. 자, 아홉 구자에 아홉 구자에 해 일이 들어가면 뭡니까? 해가 떠올랐어요? 몇 번 떠올랐어요? 아홉 번. 끝까지 떠올랐어요. 가장 높은 데까지. 아침 해 밝을 욱자죠. 아침 해 욱, 아침 해 밝을 욱자입니다. 해가 한껏 떠올라서 사방천지가 밝아진 모습에서 욱일 승천 이런 말 쓰죠. 예. 아홉 구자는 아닙니다만 아홉 구자에게 점이 하나 찍힌 글자가 있어요. 요거는 환약의 둥글 환, 알, 환입니다. 에, 갑골문에 보면은 이 탄환을 활에 감아 쏘는 모습, 그 다음에 전문에서는 사람이 몸을 말고 있는 둥글게 탄, 탄약이나 뭐 이렇게 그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 화약 또 탄환 이런 것들이 활에 걸고 쏘는 것들이 둥글어요. 그렇죠. 그래서 둥글 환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둥근 약을 옛날에 그 한약들은 다 둥글게 만들었잖아요. 이게 환약이라 그랬던 것이죠. 몸을 감고 있는 모습. 숫자 아홉에는 아주 흥미로운 뜻이 있다 그랬죠? 네, 아홉은 끝까지, 마지막 숫자이기 때문에 끝까지, 끝까지 파고든다. 궁구할 구자. 새가 아홉 마리 앉아있다. 여러 마리들이 다, 다양한 새들이 섞여서 나무 위에 앉아있다. 섞을 섞일 잡자고. 바퀴 자국이 몇 번 났다? 수레가 몇 번 다녔다? 아홉 번. 끝까지 엄청나게 다녔다. 바퀴 자국 괴자, 길괴가 되었고, 나무에 딴 염료에 몇 번 담근다? 아홉 번. 끝까지 담근다. 끝까지 물들 때까지 담근다. 물들일 염, 물들 염자죠. 그 다음에 아침 해가 몇 번 떠올랐다? 아홉 번. 끝까지 떠올랐다. 아침 해가 밝을 때까지 떠오른 장면에서 아침 해 욱자, 아침 해 밝을 욱자. 사람이 아무리 싫어도 자꾸 만나다 보면 정이 들기 마련인데 아홉 번 만나도 끝까지 만나도 보기 싫은 사람 원수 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숫자 구에는 아주 흥미로운 예, 의미가 있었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구자는 이걸로 끝내고 다음 시간에 십자로 돌아오겠습니다.